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월 8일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과 영광으로 부름받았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는 너희를 그의 나라와 영광으로 부르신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마태복음 6장 10절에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는 구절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제자들에게 기도의 형식을 가르쳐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는 하나님의 왕국이 임했기 때문에 응답되었습니다. 그 왕국은 지금 땅에서 역사하는 실제적인 왕국이며 우리는 그 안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히브리서 12장 22절. 우리는 시온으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곳에 이르렀습니다. 성경은 아버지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으로 부름받았지만 본문 말씀에 따르면 단지 왕국으로만 부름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또한 그분의 영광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이 둘은 분리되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우리가 왕국으로의 부름을 응했다면 우리는 영광으로의 부름에도 응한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4절. 당신은 영광에 들어가도록 부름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이 영광은 영원한 것입니다. 당신이 고난의 시간들을 겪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당신의 영광이 끝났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 그리스도인이 직업을 잃었다고 해서 그가 영광으로부터 벗어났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 영광은 영원한 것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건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베드로전서 5장 10절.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의 열망은 그분의 왕국에 관한 복음이 당신뿐만 아니라 당신이 속해 있는 마을과 도시와 국가에 퍼져나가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당신의 세상에 그분의 영광을 표현하십시오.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퍼뜨리십시오. 세상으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은 영광과 탁월함과 통치와 능력으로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알게 하십시오. 자, 여기 참고성경으로 로마서 8장 30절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이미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시고 또한 부르신 사람들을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 사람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예, 부르심과 의롭게 하심과 영화롭게 하심 이 세 가지 단계를 다 완성하셨다고 하셨고요. 또 베드로전서 5장 10절 우리 본문에서 인용했지 않습니까? 여기는 보니까 예, 우리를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시니까 이 영광까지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이 영광에 들어가시게 하셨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는 법적으로 실제적으로 사실적으로 영적인 세계에서는 그분의 영광에 이미 들어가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 이 땅에 살면서 그 영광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고난당할 때, 정말 그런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지금 그 여러 가지 고난이 닥쳐올 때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그때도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다 할 것이며 또 굳건하게 하시며, 이 고난을 통해서 나무는 흔들리면서 자란다고 하죠. 바람이 불면서 뿌리가 더 깊여지는 것처럼 또 추울 때 성장을 좀 더디지만 더 단단하게 자라는 그 고산지대의 나무처럼 좀 더 굳건하게 하시며 또 세 번째 강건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그렇게 해서 우리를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시게 한 분이 고난을 당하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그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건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 이 말씀 우리가 알고 이것을 놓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영광에 들어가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더 이상 의심하지 않고 이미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이들을 의롭다 하셨을 뿐만 아니라 의롭다 한 것들을 영화롭게 하셨다 하는 우리 진리를 말씀을 붙잡을 때 우리는 진실로 하나님 말씀의 그 영광스러운 그 4차원의 세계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자이고 어떤 일을 할 수 있고 어떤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가신 그 영광스러운 삶을 우리도 함께 똑같이 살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마지막 절 구원의 영광과 탁월함과 통치와 능력으로의 부르심을 실제로 우리가 믿고 실제로 이렇게 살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참고성경으로 히브리서 2장 10절 말씀도 여기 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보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많은 자녀를 영광에 끌어들이실 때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으로서 완전하게 하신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예수님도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의 영광에 차지하도록 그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고난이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우리에게 있는 위치를 뺏어가지 않도록 한 것처럼 오히려 그런 주님이 되신 고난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그 구원의 영광에 함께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고난을 오히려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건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셔서 오직 그 영광을 맛보며 이 구원은 영광과 탁월함과 통치와 능력으로의 부르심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기쁜 소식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우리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세상에 이웃에게 이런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저를 아버지의 왕국과 영원한 영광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리스도 안에서 저의 현재 위치와 제 안에 있는 아버지의 영광을 의식하고 그 실제 가운데 걷습니다. 저는 아버지 위대하심을 찬양하기 위해 이 영광을 드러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위대한 주님을 찬양하는 축복된 하루로 보내시기 바랍니다.